반려인과 반려동물을 위한 라이프 컨텐츠 아라펫. 화사한 봄꽃의 위험한 유혹 조심하라옹. 절대 집에 들이지 말라냥. 봄꽃이 세상을 화려하게 수놓는 삼월에서 오월, 가정에서도 봄의 향연을 감상하고 싶어 다양한 봄꽃으로 집안을 장식하는 분이 많이 계시죠? 네, 오늘은 다가올 봄을 대비해 고양이에게 독성을 일으키는 봄꽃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반려묘는 주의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고양이는 못 말리는 호기심 대장인데다가 풀이나 화초를 뜯어먹는 습성이 있기에 봄꽃을 보면 잘근잘근 씹어먹을 수 있는데요. 봄꽃 중 일부는 고양이에게 독성을 나타내거든요. 집사라면 이러한 봄꽃은 무엇인지 꼭 알아두세요. 백합. 백합은 고양이에게 치명적인 급성 신부전을 일으킵니다. 독성이 매우 강해서 고양이가 잎을 두 개만 먹어도 서둘러 치료받지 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독소는 줄기와 뿌리에 많으며 꽃가루에도 있습니다. 고양이가 백합을 건드리는 바람에 꽃가루가 몸에 묻고 그것을 그루밍해서 섭취하면 중독 증상이 나타납니다. 심지어 백합이 든 꽃병에 물을 마셔도 위험합니다. 급성 신부전 증상에는 잦은 배뇨, 탈수, 소변량 감소, 구토, 침울, 설사, 식욕부진, 침 흘림이 나타납니다. 튤립, 튜리팔린 에이비라는 독소를 품었습니다. 이 독소는 대부분 구근에 들었습니다. 섭취 시 구토, 침 흘림, 설사 등이 나타납니다. 히아신스, 리코린, 옥살산 등 독소가 주로 구근에 들었습니다. 섭취 시 구토, 설사, 경련, 호흡곤란 등이 발생합니다. 은방울꽃, 고양이가 먹으면 심장에 독성이 일어나 불규칙적인 심장 박동과 저혈압이 발생합니다. 발작이나 혼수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진달래과, 진달래, 철쭉 등은 독소인 그리아노톡신이 있습니다. 고양이가 조금만 먹어도 구토, 설사 등이 나타나며 심한 경우 부정맥, 혼수가 발생하거나 사망합니다. 수선화, 리코린이 모든 부분에 있으며 구근에 가장 많습니다. 섭취 시 구토, 설사, 경련, 부정맥, 저혈압 등이 일어납니다. 아이리스, 뿌리줄기의 독소 농도가 가장 높습니다. 잎과 꽃, 줄기에도 독소가 있습니다. 섭취 시 구토, 침 흘림, 무기력, 설사 등이 나타납니다. 고양이에게 안전한 꽃도 있습니다. 장미, 프리지어, 금어초, 스타티스, 마다가스카르 재스민, 알스트로메리아, 리아트리스, 리시안셔스, 글록시니아, 맨드라미, 백일홍, 샐비어, 접시꽃 등이 있습니다. 고양이에게 안전한 공기정화 식물은 아레카야자, 피닉스야자, 테이블야자, 보스턴 고사리, 로즈메리, 관음죽이 있습니다. 오늘은 다가올 봄을 대비해 고양이에게 독성을 일으키는 봄꽃의 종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